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세요. 어, 이진우 진행자를 대신해서 오늘 하루 임시 진행을 맡은 안승찬입니다. 오랜만에 뭐 손경제 오니까 고향 같고 아주 좋네요. 오늘 뭐 조금 어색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최대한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그래도 제가 <laughs> 이진우 진행자보다는 한 살이라도 젊으니까 뭐 살짝 젊은 감각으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혼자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도 여러 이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미국 정부가 결국 셧다운이 됐죠. 아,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아, 미국에서 전기차 살 때 세금 깎아주는 혜택을 아예 폐지했다고 합니다. 미국 전기차 판매가 절반까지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우리한테도 조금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홍콩 이엘에스 사태 기억들 하시죠? 이거 투자했다가 돈 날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투자자가 은행을 상대로 낸 소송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것도 자세히 좀 들어보겠습니다. 시월 이일 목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세 분이 모였습니다. 박세훈 작가님, 하수정 경제뉴스 큐레이터, 그리고 비즈니스워치의 박수익 기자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진우 진행자 안 계셔도 괜찮죠?
예, 저희는 젊은 감각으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박 작가님이 준비한 소식부터 보겠습니다.
네.
아, 미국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갔다. 이거 예산안이 통과가 안 돼서 지금 그런 거죠?
그렇습니다. 일단 셧다운이라는 건 가게로 치면 가게 문을 닫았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셧다운됐다는 건 정부 문을 닫았다는 겁니다. 이유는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도 예산안이 통과가 안 돼서 그런 건데 미국은 우리와는 다르게 시월 일일부터 회계연도가 시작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구월 삼십일까지는 연방정부가 향후 일 년간 쓸 예산이 확정이 돼야 되는데 요 예산안은 국회에서 정하거든요.
음. 그렇겠죠.
근데 공화당이랑 민주당이 합의를 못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새로운 예산안이 확정되기 전까지 셧다, 셧다운을 좀 막아보자 라면서 칠 주짜리 임시 예산안을 미국 하원에서 통과를 일단 시켰는데 상원에서 민주당이 반대를 하면서 임시 예산안도 부결이 됐습니다.
예.
막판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여야 지도부랑 만나긴 했는데 합의점을 못 찾았고 우리 시간으로 어제 낮 한 시부터 셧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음.
뭐 미국 정부가 가게문 닫았다니까 좀 걱정은 되는데 예산안 합의가 뭐 여야 정치적인 쟁점 때문에 그렇습니까?
네.
왜 합의가 안 됐어요?
그렇죠. 가장 크게 입장이 갈리는 건 오바마 케어 보조금 때문이에요. 이게 저소득층 가구가 내는 보험료 일부를 정부가 주는 건데 이 보조금의 지급이 올해로 끝나거든요.
음. 예. 아.
근데 내년도 예산안에는 보조금 지급을 연장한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음흠.
공화당에서 뺀 거죠.
예.
트럼프 대통령이 늘 얘기했던 게 오바마 케어 보조금이 불법 이민자, 불법 체류자에게 잘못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였거든요.
예.
그러니 공화당에서는 굳이 연장하자는 얘기를 안 하는 거고요. 반면에 민주당에게 오바마 케어는 핵심 정책 중 하나인데 공화당이 보조금 연장을 뺀 예산안을 밀어붙이고 있으니 절대 물러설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야, 이거 걱정은 걱정인데 연방 정부가 셧다운이 됐다.
네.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지게 될까요?
가장 크게 달라지는 건 정부 예산으로 월급을 주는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하게 됩니다.
네.
일을 해도 줄 월급이 없기 때문에.
월급 안 받으니까 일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공무원들이 무급휴직에 들어가거든요.
예.
물론 의무적으로 일을 해야만 하는 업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국방, 치안, 교통, 의료 이런 분야인데 필수 인력으로 지정된 공무원들은 출근을 해야 되긴 하는데 셧다운 끝날 때까지 월급은 안 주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공무원들이 병가를 낸다거나 하면서 근무를 회피하는 경향이 큽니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물론 나중에 셧다운이 끝나면 그동안 못 받은 월급은 소급해서 지급을 합니다만 셧다운 기간 동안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신규 허가나 규제, 새로운 계약 같은 건 중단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권이나 비자 발급도 안 되고요.
음. 예.
국립도서관, 국립공원 이렇게 앞에 국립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곳들도 사실상 휴업 상태가 되는 거니까 미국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미국에 여행 간 사람들의 불편이 좀 많이 커지게 될 겁니다.
음.
그리고 정부 데이터가 발표되지 않는 여파도 생기게 되는데 이번 주만 해도 실업수당 청구 건수 구월달 비농업 고용보고서가 발표될 예정이었는데
예. 아, 요 기다리는 분들 좀 있었을 텐데.
있죠. 왜냐하면 이게 금리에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 아마도 발표가 안 될 것 같고요.
아. 예.
시월 십오일로 예정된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도 현재로서는 불확실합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 데이터들은 금리 전망에 영향을 주는 매우 중요한 지표들입니다.
네. 아유, 그렇군요. 뭐 하여튼 뭐 미, 걱정이 걱정인데 제일 관심 있는 건 미국 정부가 셧다운 들어가면 금융시장에는 영향이 혹시 없을까?
네.
주가가 확 떨어지는 건 아닐까?
그렇죠.
그게 제일 걱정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로서는 그게 가장 큰 걱정인데 당장은 큰 영향은 없을 겁니다.
네. 네.
어제만 해도 뉴욕 증시가 다 상승 마감했거든요.
음. 예.
왜냐하면 증권가에서 볼 때는 아, 이건 그렇게 길게 갈 것 같진 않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걸 거고.
때 되면 한 번씩 일어나긴 일이긴 해서.
그렇죠.
예.
민간에서 발표되는 고용지표가 어제 나왔는데 일자리가 많이 줄었어요. 일자리가 많이 줄었다라는 건 금리 인하 쪽을 가리키는 지표거든요.
음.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주식시장에 또 좋은 소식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주가가 올랐다는 해석이거든요.
아하.
그리고 칠십 년대부터 따져보면 대략 스무 번 정도 셧다운이 됐는데 그중에 열여덟 번 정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셧다운이 끝난 후에 오히려 상승세로 다 반등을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셧다운 가능성을 미리 예상했기 때문에 위험은 미리 반영이 됐었고 이후에 강한 회복력을 보여준 걸로 해석이 됩니다.
음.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과거에 그랬다라는 거라서 이번에도 그럴 거라는 걸 보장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과거에 비춰볼 때 셧다운이 이틀에서 일주일 정도로 끝이 날 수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바마 케어 보조금을 두고 공화당이랑 민주당이 모두 강하게 부딪히고 있어서 예상보다 길어질 거라는 얘기가 벌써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근데 셧다운이 만약에 이제 장기화가 되면 아무래도 경기에 좋을 리는 없잖아요.
예.
공무원들이랑 그리고 정부랑 계약한 업체 직원들이 월급을 못 받으니까 아무래도 그동안은 소비를 덜 하게 될 거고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하고 못 하니까 관광산업에도 영향을 주긴 줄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셧다운이 발생하면 미국 지디피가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낮아지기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장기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앞으로는 변수가 될 것 같고, 참고로 이 직전에 마지막으로 셧다운 됐을 때가 칠 년 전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였거든요.
음. 예. 이때도 트럼프 대통령 때였네요.
그렇습니다.
예.
이 직전 마지막 셧다운이었는데 당시에 삼십오 일간 셧다운돼서 최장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삼십오 일 이전에는 합의만 되면 그래도 예상했던 대로 흘러가는 거고, 어, 더 길어지면 어, 이거 좀 큰일 아닌가 걱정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음. 네, 박수익 기자님이 준비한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음, 미국의 전기차 세액공제가 종료가 됐다. 미국 소비자들은 전기차 살 때 돈 더 내라. 뭐 이런 뜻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저, 전기차를 사면 그동안 신차를 구매할 경우에 최대 칠천오백 달러, 우리 돈 천만 원을 지원 세액공제해주던 그런 정책이 있었는데요.
오, 많이 해줬네요.
네네.
예.
이게 바이든 정부 때 도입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서 그렇게 한 건데 트럼프 정부가 이를 조기에 폐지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미국 시간으로 구월 삼십일, 그래서 어제 이미 시간이 지났죠. 어제까지 차량, 차량을 구매하거나 계약을 체결한 건에 한해서 마지막으로 공제를 적용했고요. 이 때문에 최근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는 공제를 받고자 하는 막차를 타는 수요가 몰리면서 팔월, 구월에 전기차 판매가 늘어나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나라 현대기아차도 일부 수혜를 받습니다.
음. 예.
현, 기아차의 경우 특히 자체 브랜드 역사상 월간으로 지난 팔월 달에 미국 판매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음.
이게 하루아침에 폐지한 것은 아니고 이미 예고가 되어 있던 건데요. 트럼프 정부가 올해 초에 전기차 보조금은 고소득층의 사치품을 지원하는 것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세액 감면이나 보조금 등의 정책 수단으로 전기차 판매를 장려하는 것은 시장 왜곡이다라는 입장을 내비쳤고요. 결국 어, 애초 이천삼십이 년까지 유지할 계획이었던 이 전기차 세액공제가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감세 법안이 지난 칠월 시-, 어, 서명하면서 어, 이번 어제 구월 삼십일자로 조기에 완전히 종료됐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당초보다 칠 년 앞당겨서, 어, 종료를 한 것입니다.
야, 그러니까 미국 소비자들은 이제 이천만 원이면 살 수 있던 전기차를 삼천만 원 주고 사라. 뭐 이렇게 되는 셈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뭐 아무래도 잘 안 팔리겠네요.
네, 그래서 일단 뭐 말씀하신 대로 보조금 성격의 세액공제가 없어지니까 당연히 미국 소비자들 입장에서 체감하는 실질 가격이 높아지고 따라서 단기적인 수요 위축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예.
실제 이제 유럽도 독일이나 스웨덴 같은 국가를 중심으로 수년 전에 보조금을 종료한 바가 있습니다.
음.
그 당시에도 전기차 판매가 일시적으로 급감했던 사례가 있어서 미국도 비슷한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어, 미국 연구기관 전미경제연구소는 보조금 폐지로 이번 세액공제 폐지로 미국 전기차 판매량이 연간 약 이십칠 퍼센트 줄어들 것이라는 분석을 하기도 했고요.
예.
어, 실제 좀 그 내용을 체감하는 미국 자동차 제조회사들의 반응은 조금 더, 어, 어, 심합니다. 이제 짐 팔리 미국 포드, 어, 씨이오는 한술 더 떠서 미국 전기차 판매 비중이 절반으로 줄어도 저는 놀랍지 않은 상황이다. 뭐 이런 우려도 내놨습니다.
예. 뭐 이 미국이 전기차 보조금 줄인다니까 다른 나라, 나라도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다른 나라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네. 예, 사실 좀 비유를 하자면 전기차 보조금이라는 거는 좀 세발 자전거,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탔었던 세발 자전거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옆에 보조바퀴. 예.
예, 맞습니다. 보조바퀴.
음.
보조바퀴를 타는 이유가 처음부터 두발 자전거를 타기 어려우니까 단계적으로 이제 적응력을 높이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보조금의 목표는 궁극적으로 보조금이란 어떤 보조 장치를 떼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보조금이란 장치를 통해서 당장 접근하기 어려운 전기차를 부담 없이 경험하도록 만들고, 그를 통해서, 어, 어떤 전기차 산업의 규모나 경쟁력을 키우는 것이 보조금의 목적인데, 그렇다면 궁극적으로 보조금은 필연적으로 없어져야 될 그런 제도이긴 합니다.
음. 예. 예.
어, 대신에 이제 보조금으로 규모를 키우고 기술을 발전시켰던 자동차 회사들은 그만큼 더 원가를 낮추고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그 기간 안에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서 언제 보조금을 떼느냐 시기의 문제인데, 미국은 이 트럼프 행정부라는 정부를 만나서 그 시기가 어떻게 보면 조금 많이 당겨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대중화돼서 뗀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싫어서 뗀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예, 뭐 그런 느낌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미 수년 전에 독일을 중심으로 해서 전기차 보조금을 한때 폐지를 했었습니다.
<laughs> 예.
유럽은 대표적으로 친환경 좀 드라이브를 많이 걸-, 걸었던 것인데 다, 다만 유럽은 그러다가 다시 최근에는 보조금을 또 늘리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예. 예. 음.
미국과는 좀 같은 길을 가지 않는 그런 분위기이고요.
예.
말씀하신 대로 미국은 지금, 어, 소위 그 전기차 침투율이라고 하는 전체 자동차 판매 대수 대비 전기차 판매 비중을 보면 지난 팔월 기준으로 유럽은 삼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예, 열 대 중, 아니, 열 대 중 세 대 이상이 전기차로 팔렸는데 미국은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열 대 중 한 대 조금 남짓 팔리니까 침투율이 유럽, 특히 중국에 비해서는 턱없이 낮고요.
야, 유럽은 진짜 많네요. 어. 예. 음. 예.
그래서 이 보조바퀴를 매우 좀 일찍 뗀 것이다 볼 수 있는데, 결국 우리 관심은 이 미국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도 관심이지만 동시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에 많이 현대기아차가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좀 관심입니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 자동차 업체들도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특히 뭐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차 미국에서 많이 파는 회사인데 어떻게 이거 해야 될지 걱정이네요. 음.
네, 일단 뭐 미국 업체들도 있지만 우리 현대차만 중심으로 놓고 보면 현대차 그룹이 지금 미국 조지아주의 전기차 전용 공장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라는 곳에서 이제 생산을 하는데 여기에서 하이브리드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중간 단계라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생산 비중을 좀 많이 확대하겠다 이런 방안을 검토를 하고 있고요.
예. 음.
하이브리드의 특징이 전기차에 비해서 배터리가 좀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전기차의 원가에 많이 좌우를 하는 어떤 리튬이나 코발트 같은 원자재 가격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고 반면에 내연 기관차에 비해서 판매 단가는 평균적으로 한 십 퍼센트 이상 높기 때문에 수익성에서 어, 좀 좋은 선택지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현대차 그룹의 하이브리드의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는 차종이 한 여덟 종 정도가 있는데 그중에 한 종만 미국에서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겠죠. 예. 네. 음. 예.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현지에서 미국 현지에서 생산하는 하이브리드 차종 그리고 생산량을 동시에 늘리려고 하고 이게 단지 이제 보조금 정책 폐지뿐만 아니라 어, 자동차 관세와도 좀 연관이 있는데 지금 현재 어, 한미 관세 협상에 따라서 자동차 품목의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조정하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절차가 완료되지 않아서 우리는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하고 있는 반면에 예, 일본은 이제 십오 퍼센트를 이미 낮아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일시적으로 한일 간의 관세 역전이 일어났고 뭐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가격 경쟁력에서 약간 불리하다.
음.
그래서, 어, 현재 보면 전기차 세액공제 종료 그리고 관세 여러 가지 이중악재를 현대기아차가 좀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고 다만 이 과정에서 뭐 적절하게 뭐 하이브리드 현지 생산 비중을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또 공장의 가동률을 높이거나 뭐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스마트 팩토리 뭐 이런 전략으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음. 음. 테슬라가 조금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네요. 어, 미국에서 아무래도 제일 잘 팔리는 전기차니까.
네네. 예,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실적 발표에서 전기차 보조금 폐지로 몇 분기 동안에는 경영이 어려울 수 있다 이런 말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저가 차종 양산에도 힘을 쓰겠다 이런 어, 정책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하수정 큐레이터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작년에 홍콩 H지수 들어간 ELS 그 파생 상품 나서 뭐 손실이 크게 났다 떠들썩했는데 판결이 처음 나왔나 봐요.
네. 네, 이제 케이비 국민은행하고 고객 한 명과의 민사 소송인데요. 이제 네, 꽤 상징성이 있는 판결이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명이 소송했어요? 어. 네.
소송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고객 A씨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국민은행에서 파생 상품을 가입했어요. 근데 이 상품은 홍콩 H지수 그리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런 것들을 이제 기초 자산으로 하는 상품인데요.
음.
삼 년 만기에다가 기대 수익률은 연 오 퍼센트였습니다.
별일 없으면 오 퍼센트 준다.
네, 여기까지 보면 꽤 괜찮은 상품 같은데요.
예. 예.
하지만 이 기초 자산 중에 하나라도 이제 만기 때 가격이 칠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손실이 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거예요.
예.
근데 손실 범위는 원금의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전액 손실이 날 수도 있는 그런 고위험 상품이었습니다.
음. 예.
이게 바로 주가 연계증권 이엘에스라는 상품입니다.
음.
그런데 그 후에 이제 홍콩 지, H 지수가 폭락하면서 이제 원금의 절반 이상을 날리게 된 겁니다.
예. 음.
A씨는 국민은행이 이런 위험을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라면서 이제 국민은행이 손실 일억 오천만 원을 물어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야, 법원은 그래서 누구 손을 들어줬습니까?
네, 고객 A씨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요. 이 법원은 국민은행 손을 들어줬습니다.
국민은행이 이겼네요.
네, A씨 청구가 기각된 이유는 그 A씨가 과거에도 이제 이엘에스에 수차례 이제 투자한 사실이 있다.
어.
그리고 은행 창구에서 공격 투자형 이렇게 분석한 내용에 동의한다고 서명을 했고, 또 상품 설명서 맨 윗부분에 원금 손실 가능성을 경고하는 그냥 붉은색 문구가 크게 적혀 있었다.
아. 예. 네.
뭐 이런 점 때문에 이제 A씨가 이엘에스의 투자 위험을 몰랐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게 법원의 판단입니다.
야, 그러니까 이거 무슨 동의하고 뭐 이런 거 할 때 전 잘 몰라요 이렇게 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겠어요. 너무 잘한다고 하니까 또 너는 이, 다 알았는데 이렇게 손실 봤다고 하는 거 아니냐.
네, 다 이제 일일이 항목에 서명하도록 돼 있는데 거기에 다 서명을 했다는 겁니다.
예. 다른 소송에도 영향을 미치거나 다른 금융권에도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 이번 소송을 시작으로 이제 앞으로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손실과 관련된 소송이 뭐 줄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제 물론 소송건마다 이제 개별 투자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기준으로 미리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제 그래도 유사한 케이스에서는 은행한테 좀 유리한 논거가 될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예.
또 이제 금융감독원이 이르면 이번 달 중에 은행들한테 예, 과징금을 부과하는 안건을 제재심의위원회에 올릴 예정이에요.
예.
근데 은행들이 그 홍콩 H지수 이엘에스를 불완전 판매했다. 그러니까 판매를 할 때 제대로 위험을 설명하지 않았다라는 혐의인데요.
음.
지금 은행들이 이 제재심으로 이제 무려 오조 원에서 팔조 원까지 역대급 과징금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바짝 긴장하고 있거든요.
예. 오우. 예.
근데 이번에 이제 법원이 은행은 설명 의무를 적절히 이행했다라고 판단하면서 이제 금감원의 제재 수위를 낮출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은행들이 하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금감원이 하여튼 이번 달에 은행들 제재 절차를 시작하면 뭐 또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사태 이런 게 거론은 많이 될 것 같은데 뭐 조금 기억이 좀 가-, 가물가물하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과거 얘기도 조금 설명해 주시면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홍콩 H지수는 이제 홍콩 증시에 상장된 중국 본토 기업들의 주가를 모아서 만든 지수예요. 그러니까 중국 건설은행, 뭐 차이나 모바일, 텐센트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 있는 지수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천이십일 년쯤에 판매한 그런 상품이거든요.
예.
이제 그때는 코로나 충격 이후에 중국 경기가 반등하면서 이제 홍콩 H지수가 한참 이제 상승세를 보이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홍콩 H지수가 잘 나가다 보니까 이 지수를 연계한 이엘에스 상품이 엄청 팔렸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은행 창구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판매됐는데 국민은행이 팔조 원이나 팔았고 뭐 신한은행, 농협, 하나, 하나은행 이런 데서 각각 이조 원씩 팔았습니다.
음.
그래서 은행들은 그 홍콩 이엘에스 그 예금, 홍콩 이엘에스를 팔 때 예금을 가입하러 온 고객들한테 예금 금리보다 이 홍콩 이엘에스라는 상품이 있는데 이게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네.
연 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금리를 줍니다.
음.
뭐 그리고 중국이 망하지 않으면 돈을 날릴 일이 없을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면서 가입을 권유했다.
당시에 그런 설, 예, 설명 많았어요. 설마 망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 거죠.
네. 네.
어.
그게 인제 나중에 조사 결과로 드러나게 되거든요.
예.
근데 이 상품은요, 그 수익률의 그 상방은 막혀 있는데 손실의 하방은 뚫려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쁜 구조입니다. 그 H지수가 기준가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원금 손실이 날 수 있게 설계돼 있는데 그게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중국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H지수가 급락해 버린 겁니다.
예. 네.
그래서 국민은행에 이제 소송을 걸었던 A씨처럼 이천이십일 년 그 고점에서 이 상품을 샀던 고객들은 죄다 이 원금 손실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지난해 말 기준 그 이엘에스 손실 확정 계좌는 십칠만 건에 달합니다. 그 큰 손실을 보게 된 가입자들은 길거리 시위에 나섰었고 뭐 칠십 대 할머니가 삭발식까지 하기도 했어요.
예.
그래서 가입자들은 그 은행이 제대로 이런, 어, 상품의 위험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았다라면서 줄줄이 소송을 하게 된 겁니다.
예. 이게 사실은 내가 진짜 몰랐다. 은행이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다는 걸 입증해야 되는데 입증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어쨌든 다 사인은 받잖아요.
네.
동의합니다.
음, 음, 음.
동의합니다. 여기다 이름 넣으세요 하면 뭣도 모르지만 다 이름 쓰면 그게 형식적으로는 하여튼 다 난 제대로 설명 들었다는 기록이 남는 거라서 설명을 제대로 못 들었다고 하는 게 과연 법적으로 입증될 것이냐.
맞습니다. 음. 음.
그거는 좀 늘 남는 문제가 되긴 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소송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즘 은행에서 이엘에스 판매를 슬슬 다시 재개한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군요.
네, 맞아요. 그 은행들이 홍콩 이엘에스 사태 이후에 어, 일 년 정도 이엘에스 상품을 팔지 않았는데요.
예.
이제 은행마다 하나 둘씩 이제 상품 판매를 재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이런 은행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좀 드러난 사실들을 보면 좀 불완전 판매의 그 소지가 다분했던 그런 케이스들이 많거든요.
예.
어, 뭐 그리고 이제 고령자들한테 이제 판매가 집중이 돼 있었어요.
음.
이 상품의 가입자 이십 퍼센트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였습니다. 또 고령자가, 어, 은행에 맡기는 노후 자금은 사실 안정적으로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고위험 파생 상품은 적합한 투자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제 고령자 자금 수조 원이 들어간 거죠.
음. 음. 예.
그리고 또 한글을 읽지 못하는 분이나 난청을 앓거나 또 치매 환자도 가입자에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아이고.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하면 이 아무리 가입자가 서류상으로 서명을 했다 하더라도 이제 불완전 판매 가능성이 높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음.
어, 또 이제 그 지금, 어, 지금 은행 직원 성과 평가 지표를 보면요.
예.
이런 그 이엘에스 같이 이제 수수료를 더 많이 받는 상품을 팔면 더 좋은 평가를 받는 그런 방식으로 돼 있거든요.
음. 자꾸 팔라고 하는 거군요. 어, 너 팔면 인센티브 줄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평가 시스템이면 이제 직원들이 실적을 올리려고 무리해서라도 이엘에스를 팔고 또 이런 불완전 판매 사태가 반복될 수 없다라는 그런 지적이 많습니다.
어. 예. 음.
이천팔 년 키코 사태 기억나시죠?
예.
뭐 그런 거라든지 또 이천십구 년에도 디엘에프 사태, 사태.
아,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음, 음, 그때마다 구조가 복잡한 파생 상품이 이제 불완전 판매 형태로 팔렸고요.
예. 음.
또 고령자 피해가 집중이 됐었습니다.
예.
이제 물론 은행들 제도 개선이 필요하고 정책적인 보호 장치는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근데 무엇보다 금융 소부, 소비자들이 이제 당하지 않으려면 예, 은행 직원들 말, 말만 믿지 마시고 또 꼼꼼히 상품 설명서도 읽고 공부를 해서 스스로 위험을 판단하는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
음. 예.
그런 의견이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금융회사에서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이러면 하여튼 좀 <laughs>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말씀 잘 들었고 어, 오늘은 하수정 큐레이터, 박수익 기자, 또 박세훈 작가님 세 분과 함께했습니다. 손에 잡히는 경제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이 스마트해지는 사이 우리는 어두워졌는지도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손에 잡히는 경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